여성가족부 산하 공공기관 공식 트위터에서 패륜적인 게시글이 올라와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글을 발견한 사람들 중 그들의 동료들은 다급하게 삭제할 것을 알려주고 있죠. 삭제하면 뭐 하겠어요? 네이버가 글 올라오자마자 연동돼가지고 이렇게 박제가 되어 있습니다. 궁금한 사람들이 메시지 보내기로 한국여성인권진흥원의 내용을 묻자 해킹당했다는 드립을 쳐버립니다. 자기가 올린 게 아니라는 거죠. <laughs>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남성들은 감히 국가기관을 해킹해라며 대신해서 이 사건을 고발 조치하는 행동력을 보여줍니다. 뭔가 슬슬 일이 커질 것 같죠. 이어서 하태경 의원은 페이스북에서 며칠 전 의원실에서 한국여성인권진흥원은 해킹 사실이 없다고 알려왔고 오늘도 전화로도 다시 확인한 결과 해킹은 없다고 말했으므로 해킹이 아니다 라고 공식적으로 확인을 해줬습니다. 뭔가 일이 이상하게 흘러감을 느꼈겠죠. 국회의원도 참여를 하고 뭔가 싸 했는지 한국여성인권진흥원은 공식적으로 담당 직원의 실수임을 인정하고 보도자료를 배포합니다. 홈페이지 들어가 봤더니 보도자료가 있더라고요. 들어가 보면 향후 계정관리 철저 및 재발방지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담당 직원이 개인 계정과 기관 계정을 혼동하여 잘못 게시된 것으로 계정이 해킹당한 것으로 오해하고 있었으나 확인해보니 개인 실수다라는 거예요. 근데 골 때리는 부분이 있어요. 재발방지를 위한 노력 부분에서 공식 계정에 게시하는 모든 글을 사전 점검 후에 게시하겠다. 업무 시간 외에 계정 로그아웃을 철저히 하겠다. <laughs> 실수한 담당 직원은 재발방지 교육을 하겠다. 뭐죠 이게? 아니 이게 재발방지. <laughs> 옛날에 경기도에서는 일베 사이트에 칠급 공무원 합격한 거 후기 올렸다가 칠급 공무원을 일베 출신이 하면 안 된다 해가지고 추적해가지고 잘린 사람도 있었는데, 이런 글을 올린 사람은 그냥 교육을 해서 잘 마무리를 하겠다고요? 아, 자기 부모를 욕하는 사람인데? 이런 패륜적인 사람이 지금 <laughs> 국가기관에서 일해도 되는 겁니까? 이 트위터 담당자는 또한 휘릭띠깨라는 공식 부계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원장에게도 허락을 받았다고 분명히 명시해놨습니다. 근데 메갈리아를 팔로우하고 있어요. 이것만으로도 뭐 거의 끝난 거 아닌가? 여기 이천이십일 년도 여성가족부 예산 운용 자금을 보세요. 상단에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지원 금액이 십오억 천팔백만 원인데 한국여성인권진흥원의 예산은 백사십오억이 넘어서 위안부 피해자 지원보다 열 배가 넘는 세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팩트체크를 위해서 여성가족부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어요. 검색창에 한국여성인권진흥원이라고 검색을 하면 한국여성인권진흥원 원장 초빙 공고, 원장 공개 모집, 원장을 채용하고 있으므로 산하기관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래로 조금 더 내려보면 정책정보의 감사 결과가 나와 있는데요. 들어가 봤습니다. 한국여성인권진흥원 정보화사업 특정 감사 결과 보고서. 설립 목적은 우리 사회에 존재하는 다양한 형태의 여성폭력을 근절하여 성평등 사회를 실현하고 여성폭력 예방 및 피해자 지원을 통한 여성인권 향상에 기여. 자, 본 화면은 여성가족부의 조직도인데요. 하단에 산하 공공기관에 보면 분명히 한국여성인권진흥원이 여가부의 산하기관임을 명시해놨습니다.
조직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칠십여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특이한 건 무기계약직이 서른네 명으로 전체 인원의 약 오십 퍼센트라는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채용 비리가 최근에 있었는지 감사도 받고 했습니다. 기관장인 박봉정숙님은 최근에 인사비리 의혹에 업무가 정지되었다가 형사적 책임은 묻기 어렵다는 취지의 판단으로 업무가 복귀되었네요. 성평등도 좋은데 그냥 평등한 채용부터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또 우리 세금은 얼마나 쓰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이천십육 년도에는 육십구억 구천만 원을 썼다가 이천십칠 년에는 육십구억 사천만 원으로 깎였어요. 근데 이천십팔 년에는 도대체 뭔 일이 있었고 누가 바뀌었는지 칠십이억으로 증가가 됩니다. 자, 그럼 삼 년 동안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 볼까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무려 백사십오억의 예산을 편성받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대비 삼 년 만에 예산이 두 배가 증가가 됐어요. 와, 지금 나라가 뭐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지? 채용 공고에 들어가 보니까 job description에 삭제 지원 및 모니터링. 아니, 뭘 삭제하고 뭘 모니터링 한다는 거예요? 지금 여론 조작하는 사람을 뽑겠다고 직무설명서에 명기해 둔 건가요? 직무 수행 내용, 이해관계자들의 요구사항과 기대치를 성공적으로 관리, 이해관계자들에 대한 필요와 정보, 의사소통 요구사항 제공 및 모니터링. 그러니까 돈 주는 사람들이 시키는 대로 하겠다 이거죠. 이게 공공기관이 직무수행 내용에 명기할 내용인가요? 필요 기술, 스킬, 사업 초기 요구사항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 이해관계자 정보 전달을 위해 의사소통할 수 있는 능력. 그러니까 여가부가 원하는 대로 입맛대로 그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을 뽑겠다는 거예요. 아, 이거 대놓고 여론 조작할 수 있는 사람을 뽑겠다는 거 아닙니까?